안녕하세요. 최팀장의 행복한가 최영설 팀장입니다. 네, 오늘 현장은 경기도 부천시 삼정동에 나와 있습니다. 여기 현장은 한 개동으로 12층짜리 나홀로 아파트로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아파트 치고는 입주금이 좀 적게 들어갑니다. 그래서 입주금 적게 움직이실 분들 정말 추천드리고 싶은 집 중에 하나입니다. 대출이 정말 잘 나와요. 지금 시국에 정말 저렴한 입주금으로, 그리고 빌라도 아니고 아파트를 사실 수 있는 좋은 기회가 되지 않을까 예상을 합니다. 자, 역시 아파트는 아파트다. 주차장이 굉장히 깔끔하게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주차장 같은 경우는 겹주차 단 한 대도 없이 편하게 1열 주차 여유롭게 주차 공간 활용하실 수 있게끔 준비가 들어갑니다. 주차는 크게 걱정하지 않으셔도 되니까 편하게 1열 주차 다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이 나홀로 아파트의 특징이 주차장이에요. 주차장이 편하게 여유롭게 생활하실 수 있게끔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자, 그러면 어떤 집인지 제가 현장에 올라가서 영상 리뷰 도와드릴게요. 함께 가보시죠. 네, 여기 현장 같은 경우는 이제 타입이 여러 가지가 준비가 되어 있는데 저는 분양 사무실로 쓰이는 3층입니다. 가장 크면서 가격도 정말 착하게 준비가 되어 있어요. 그래서 오셔서 조금 큰 집 저렴하게, 그리고 가장 큰 장점은 입주금 많이 없이 집을 사실 수 있다는 게 장점입니다. 정말 월세 보증금보다 저렴하게 집을 구입하실 수가 있습니다. 자, 전세부터, 전세가 아니죠. <laughs> 여기 실매물 제가 302호 한번 안내를 도와드리겠습니다. 바닥은 미끄럼방지 타일, 포세린 타일이 시공이 되어 있고요. 벽면도 깔끔하게 폴리싱 타일로 시공이 되어 있습니다. 보시면은 네, 여기 신발장은 키 큰 장으로 세 칸이, 수납 공간으로 우산꽂이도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수납 공간은 키 큰 장 3칸으로 여유롭게 준비되니까 걱정하지 않으셔도 되고요. 하부디움 시공 당연히 돼 있죠. 자주 신는 신발 바닥에 편안하게 보관해 놓으시면 좋을 것 같네요. 중문은 3연동 중문 슬라이딩 도어, 좀 회색 톤일까요? 네, 회색 톤? 파란색에 가깝다? 느껴지네요. 회색 같으면서도 좀 파란색이네요. 자, 실내 한번 들어오면 바닥은 강마루 시공입니다. 강마루 시공이고요. 주방 거실 생각보다 여유롭게 준비가 되면서 남향집입니다. 남향집으로 준비가 되면서 편안하게 햇살 잘 들어옵니다. 걱정하지 않으셔도 됩니다. 거실부터 보시면은, 그리고 앞쪽이 그렇게 썩 또 막히고 그런 느낌은 아니고요. 앞쪽 건물이 그렇게 높은 건물이 아닙니다. 그래서 햇살 들어오는 데는 크게 문제 없으니까 걱정하지 않으셔도 될 것 같네요.
거기다가 시스템 에어컨 당연히 시공이 돼 있고요. 아트월은 대형 포세린 타일입니다. 대형 포세린 타일로 한쪽 벽면 마감 들어가고 반대쪽으로 소파짜리 4, 5인 소파는 무난하게 들어가실 수 있게끔 준비되어 있으니까 걱정하지 않으셔도 될 것 같습니다. 거실폭도 생각보다 여유롭게 준비되거든요. 거실폭 보시면은 거실폭은 4m 30, 생각보다 넉넉합니다. 여유롭게 거실 생활 하실 수 있게끔 3, 4인 가족 그리고 친구 지인분들이 오신다고 하더라도 4m 넘는 거실폭이기 때문에 여유롭게, 그리고 햇살도 정말 잘 들어오는 남향으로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주방과 거실은 일체형 구조로 앞쪽에 아일랜드 식탁이 별도로 준비가 돼 있고 기역자형 구조로 준비가 돼 있습니다. 그래서 아일랜드 식탁은 좀 높으니까 이렇게 식탁 자리 하나를 더 준비해 주셔도 좋을 것 같아요. 편안하게 생활하실 수 있게끔 준비되어 있네요. 상부장, 하부장은 다 화이트톤 인테리어로 준비가 돼 있고요. 한 가지 아쉬운 거는 3구 쿡탑이 하이브리드 인덕션이다. 가스렌지가 아니고 인덕션으로 시공이 들어갑니다. 후드 깔끔하게 마감이 들어가고요. 싱크볼 직사각형 넓게, 그리고 환기창도 준비가 돼 있어서 주방창, 거실창 맞바람 치실 수 있게끔 준비돼 있어요. 하부장으로 아일랜드 식탁 하부장으로 전자레인지 밥솥 놓으실 수 있게끔 준비가 돼 있네요. 그리고 냉장고 자리는 양문형 냉장고 한 칸만 들어갑니다. 근데 이 반대편으로 김치 냉장고를 한 개를 더 준비해 주셔도 될 것 같아요. 요 반대편에도 공간이 있으니까 이런 공간이 있습니다. 그래서 김치 냉장고 하나 더 준비해 주셔도 좋고, 아니면 우리는 뭐 냉장고 한 개를 쓴다 하시는 분들은 냉장고 한 칸만 활용하실 수 있게끔 준비가 돼 있네요. 자, 이런 식 구조로 주방과 거실이 일체형 구조로 생각보다 여유롭게 준비가 되고 있습니다. 그리고 저희는 안방부터 한번 넘어가 보시죠. 안방은 이 뒤쪽으로 준비가 되네요. 자, 들어오면은 벽면 안쪽으로 퍼지는 구조로 각 방마다 에어컨 아니고요. 안방 에어컨 당연히 시공돼 있고요. 그리고 네, 각방 온도 조절기가 들어갑니다. 자, 안방은 뭐 화려하게 드레스룸, 파우더룸 따로 준비가 돼 있지는 않습니다. 그냥 통으로 넓게 안방을 쓰실 수 있게끔 준비가 돼 있습니다. 안방 사이즈 한번 제가 측정을 해보면은 뭐 안방도 그렇게 작은 편은 아닙니다. 안방은 3500에 일반적인 안방 사이즈라고 해야 될까요? 일반적인 안방 3500에 3300으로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그냥 통으로 뭐 드레스룸, 파우더룸 따로 준비가 되어 있진 않고 통으로 준비가 되면서 부부 욕실. 자, 부부 욕실 보시면은 바닥은 미끄럼방지 타일 기본 시공이고요. 수납장, 세면대 변기만 준비가 돼 있어요. 간단하게 씻고 간단하게 대소변 보실 수 있게끔 준비가 돼 있네요. 뭐 코너 선반도 하나 준비가 돼 있긴 한데 뭐 샤워도 가능은 하지만 그렇게 썩 넓은 편은 아니다. 오셔서 한번 보시는 거 추천드리고 싶네요. 자, 이렇게 안방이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옆쪽으로 두 번째 방. 자, 두 번째 방이 이제 베란다. 세탁실을 쓰시면서 두 번째 방 굉장히 여유롭게 준비가 되거든요.
보편적으로 베란다가 있는 방들은 방이 굉장히 작아집니다. 하지만 여기는 방이 안쪽으로 깊숙하게 준비가 돼 있어서 자녀분들 방으로 쓰는데 크게 문제가 되지 않을 걸로 예상이 됩니다. 보일러실, 세탁실 같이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보일러가 준비가 되어 있고요. 안쪽으로 수도배관, 세탁기 건조기 생각보다 넓어요. 여유롭게 쓰실 수 있고요. 그리고 네, 여기 옆쪽 보시게 되면은 여긴 아파트입니다. 아파트 대피소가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대피소 쪽으로 실외기가 빠져 있네요. 그래서 편하게 여기 완강기 보이시죠? 편하게 대피소로 철문. 대피소는 항상 <clears throat> 화재 시 위험이 있기 때문에 철문으로 대피소가 시공이 들어갑니다. 그리고 이렇게 베란다가 있지만 두 번째 방 사이즈 정말 좋습니다. 자, 두 번째 방도 한번 사이즈 한번 측정해 보면은 방 사이즈는 3500이에요. 안쪽으로 정말 안방만한 사이즈로 굉장히 여유롭게 3500에 2600, 3종 가구 여유롭게 자녀분들 쓰실 수 있고 세탁실도 왔다 갔다 편하게 가구 배치도 그렇게 신경 안 쓰셔도 여유롭게 준비가 되고 있네요. 생각보다 두 번째 방 굉장히 넉넉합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세 번째 방은 입구 옆쪽으로 세 번째 방이 준비가 되어 있는데요. 세 번째 방도 자녀분 방으로 쓰기에는 크게 문제가 없을 정도로 여유롭게 준비가 됩니다. 안쪽에 침대 놓고 책상 놓고 붙박이도 같이 하실 수 있게끔 준비되어 있고요. 창문 남향창으로 또 준비가 되어 있네요. 자, 방 사이즈 한번 정확하게 측정해 보면은 폭은 좀 좁은데 안쪽으로 깊숙하게 들어갑니다. 안쪽으로 자 보시면 3100에 2300 정도. 폭은 좀 좁아요. 폭은 좁은데 안쪽으로 깊숙하게 들어가서 3종 가구는 편하게 들어가실 수 있게끔 준비가 될 것 같네요. 자, 방은 이렇게 3개가 여유롭게 준비가 되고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메인 욕실은 입구 들어오시면은 바로 메인 욕실이 준비가 되네요. 자, 메인 욕실 보시면 바닥은 미끄럼방지 타일 기본 시공이고요. 전체적으로 비앙카 타일을 사용을 했습니다. 비앙카 타일을 활용을 했고요. 해바라기 샤워기, 코너 선반 2개 들어가고요. 나중에 여유가 조금 있으신 분들은 파티션 하나 쳐놓으셔도 괜찮을 것 같아요. 수납장, 젠다이 선반, 세면대 변기로 깔끔하게 마감이 들어가니까 걱정하지 않으셔도 될 것 같습니다. 생각보다 사이즈 여유롭게 방 3개, 화장실 2개, 그리고 햇살 잘 들어오는 남향 아파트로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오셔서 입주금이 굉장히 적게 들어가니까 부담이 거의 들어가지 않습니다. 부담 없이 정말 내 집, 내 아파트를 사실 수 있는 좋은 기회, 오셔서 좋은 집 꼭 구매하셨으면 좋겠네요. 자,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최 팀장의 행복한가 최영설 팀장이었습니다. 다음 영상도 더 좋은 집으로 찾아뵙겠습니다. 좋아요, 구독 부탁드릴게요.